할렐루야.
네.
마이크 쓰나 안 쓰나 뭐 똑같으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제가 마무리를 시작과 끝을 그냥 목사님 해주세요 했기 때문에 좀 더 재밌는 시간, 아주 재밌는 시간으로 꽉 채워야 되는데 오늘은 제가 이제 요점 해석하고 마지막 주도를 마치는데 그 전에 한 번 더 이렇게 생태 손가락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 다 아는 찬송이니까 이거 외에는 젊어지는 길이 없네. 저는 레크레이션 강사 나가면 그 이제 그 분위기에 따라서 신랑 신부들 있으면 조금 더 야하고 재미있는, 할머니들은 뭐 그거 정도를 맞추는 게 참 어려워. 까딱하면 십자가가 있는데 뭐 이런 소리 하니까 그 발상의 전환을 못 깨니까 그래서 건전가요만 해야 되는데 그것도 만만치가 않네. 그래서 나의 살던 건 이거 재미있는데 이것도 십자가가 있네 이런 소리 하니까 자, 따라서 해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요게 중요해. 요렇게 톡 치는, 머리 톡 치는 것 같으니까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요걸 동그라미 한 다음에 요렇게 해야 돼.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하면 요한복음이다. 이게 요한복음 옆에 사람 문질르면 돼. 요한복음 3장 16절. 이거 못하면 또 안 돼. 그럼 둘, 둘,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6절. 이제 목을 갖다가 옆에 사람 쳐야지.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옆에 사람 목 하면 난 예수 믿는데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가지고 지금 옆에 사람 목 치마. 하나, 둘, 셋, 넷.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6절 됐죠? 너무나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좀 오늘은 이제 간을 봐야 되는데 이분들이 어느 선까지 하는지 여기 탁 치기에도 잘 준비돼서 까르르 웃으면 좋은데 이건 그런 타입이야. 어떤 사람은 입이 한 발 나오면 또 안 되니까 여긴 잘 준비돼 가지고 터치만 해도 팡 터지니까 레크레이션 하기에 최고 좋은데 기도하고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때에 의정부 가능동에 뭐 신령황씨 나오겠는가? 베들레헴에 개코나 뭐가 나오겠냐 하지만은 하나님, 여기서 솟아나는 샘물이 자유 대한민국의 위대한 발전의 신앙 개혁을 일으킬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쓰시는 카이로스의 시간에 우리를 들어서 주시고 그 정확한 시간대에 주의 영광의 말씀으로 은혜의 말씀으로 레마로 와닿게 하여 주셔서 머무르 있는 곳, 서 있는 위치에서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생명 경중의 귀한 역사 속에서 주의 영광 나타내는 복된 용사들 다 될 줄 믿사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 감화 감동 역사 내주 생활 속에 항상 충만하심이 믿음으로 승리하길 원하며 말씀으로 바로 서길 원하며 주의 영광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교역자들 위해, 성도들 위해, 은율교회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주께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목사님이세요? 안녕하십니까? 고맙습니다. 할렐루야. 아이고, 아까 독송을 줬는데.
아니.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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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현주 전사님 감사합니다. 연태근 목사님 아주 생명 중에 나도 동참해야 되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좀 그러셨어요?
할렐루야. 파이팅입니다.
지.
오늘 감사합니다.
아, 일단은 뭐 저희는 같이 하면 되니까는 지역이 어디세요?